의술의 발달로 인해 치료나 회복이 가능해진 암이나 다른 난치병들과 달리 불치병인 ALS 환자로 산다는 것은 신체의 각 부분이 단계적으로 다시 회복될 수 없는 상태로 죽어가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적응해야 하는 삶입니다. 손을 못 쓰게 되면 누군가의 손을 빌리면 되고, 발을 못 쓰게 되면 휠체어를 타면 되고, 호흡이 힘들어지고 음식을 넘기기 힘들어지면 의료기기의 도움을 받으면 되었습니다. 처음엔 엄지손가락 하나로 마우스를 클릭하고, 다음엔 발로 조이스틱을 움직이고, 그 다음엔 아이 트래킹으로 컴퓨터를 해서 세상과 소통했습니다. 건강했을 때를 돌아보며 현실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적응하지 못할 때 주님이 보이지 않고 세상과 단절되어 죽어가는 근육만 바라보게 됩니다. 병으로 근육이 죽어가는 상황이 절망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단절되고 소망을 잃어가는 상황이 절망적인 것입니다. 병으로 점점 불구가 되어가는 내 모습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단절하고 굴 속에 들어간 모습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ALS 환자들은 보통 1년에서 5년 동안 20 또는 60에서 80마일의 속도로 근육 약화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운전할 때는 속도감에 몸을 맡기고 스쳐 지나가는 자연 경관을 즐기며 가는 것이 좋습니다. 고통의 기간이지만 내게 주어진 오늘이 앞으로 올 내 인생의 어떤 날보다 최고의 날이라 생각하니 한순간 한순간이 소중하고 아직 사용할 수 있는 몸의 기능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해보고 싶었습니다. 가족들의 부축을 받아 한국과 미국의 곳곳에 가족여행을 다니며 새롭게 발견하는 세상은 아름다웠고 저와 눈이 마주치면 손을 흔들거나 미소로 격려의 마음을 보내주는 사람들의 모습은 정겨웠습니다. 더 살고 싶은 만큼 인생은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두 손을 못 쓰고 발의 힘도 약해진 상황이지만 마지막으로 선교지를 밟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내가 걸을수록 내 발에 힘을 붙여줄 것이고, 내가 나를 증거할수록 내 입술에 말을 붙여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컨펌을 주셨습니다. 2달 동안의 탄자니아 팔레스타인 선교 여행은 제가 아직 할 수 있고 아직 가지고 있는 것을 그곳 지체들에게 나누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선교 여행을 떠나기 전 예배 시간에 담임 목사님이 저희 부부를 단상에서 정교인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손을 못 쓰는 것을 깜빡 잊고 무릎을 꿇다 그대로 넘어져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고 예배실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이마에 피멍이 든 채 단상을 내려오며 하나님 선교지에 가라고 하시고 교인들 앞에서 창피하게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내가 다시 교인들 앞에 설 때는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명예로운 모습으로 서게 될 것이라 라고 즉각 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것이 언젠간 치유받고 교인들 앞에서 간증하는 모습이라고 상상했습니다. 그런데 6년 뒤 정교인 앞에서 치유 간증이 아니라 휠체어를 타고 명예롭게 선교사 파송을 받았습니다. ALS와 함께 60마일의 속도로 달리던 격동의 여행은 2년 만에 종착역에 도착했고 육체는 긴 휴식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아직 할 수 있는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 움직일 수 있는 눈을 깜빡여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 복음을 전하고 카톡으로 권면과 상담을 하고 어려운 분들에게 도네이션도 하며 희망을 전합니다. ALS 환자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소망을 잃지 않으며 무엇이라도 할 수 있다면 단절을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COVID를 지나며 각 개인의 동선이 추적되고 도시가 통째로 격리되는 것을 보며 언젠가 더 큰 통제와 단절의 시대가 올 수 있겠다는 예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종착역에 도착한 뒤부터는 손발을 움직이지 못하고 호흡기 없이는 숨을 못 쉬는 삶을 살다 보니 매일매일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는 고난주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단절되는 고통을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병에도 비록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 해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의 삶을 나누며 단절의 위험들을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